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이은날 시리즈의 신작 게임이고요. 포키의 대모험이라고 하는데 공포 요소가 좀 있다고 하니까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야. 귀여워. 뭐야? 붉은 나비가 있고. 아, 너무 귀엽다. 뭐지? 응? 음악은 전혀 공포게임스럽지가 않거든요? 귀여워. 어휴, 깜짝이야. The river is a yes. <laughs> 아, 네, 이거 공포 게임이라고 하는데 어우. 아, 깜짝이야. 안 놀랐나? <laughs> 음. 놀라는 게 있네요. 아, 이런 식으로. 어? 누구? 어떤 여자아이가 눈동자가 없는데? 음. 같이 걸어줘. 아, 힐링인데? 너무 힐링인데? 분위기 좋고요.
아, 내가 좋아하는 새소리까지. 어? 그 나비다. 어? 갑자기 소녀를 냅두고 나비를 따라가? 어? 뭐야, 뭐야? 헉! 꽃다발 설마 저 여자아이 귀신이야? 헉! 불행한 사고가 있었고 헉! 이 여자애가 사고를 당했대. 와. 어? 손색이 이거 뭐야? The next day. 저게 무슨 뜻이에요? <laughs> 저 빨간 글씨 무슨 뜻이야? 아, 진짜 공포인가? 근데 갑자기? 자, 초등학교를 지나가고요. 어, 뭐야? 왜? 어? 발이 투명해졌어? 어? 남자? 갑자기 웬 남자? 헉! 아까 그 여자애. 헉! 어, 내 옆으로 왔어. 어? 어, 저거 왜 따라와? 아, 그게 저주데이야? 으. 어, 뭐야? 날 따라오라고? 하늘로? 어, 뭐야, 뭐야? 갑자기 뭐야 이거? 어, 야! 아, 놀래라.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이, 어, 가잖아. 지금 따라가잖아.
하지만 난 개라서 못 알아듣죠? 너 고개 들 거잖아 지금, 그치? 갑자기? 아닌가? 갔다. 어? 빨간 나비가 사라졌어? 어? 아, 나 놔줘. 헉! 피눈물. 아, 애긴데 당연히 머리가 좀 더 크지. Come with me? 아, 싫어. 너랑 같이 가기 싫어. 나 놔줘. 어. 화냈어, 화냈어. 나 지금 화남. 어? 아, 왜 울어? 맘 약해지게. 아, 맘 약해지잖아. 나랑 놀고 싶은 건가? 쓰다듬어 인간. 그렇지. 아니요, 이제 시작한 거예요. <clears throat> 어? 손. 어, 뭐야, 착한 애였어. 아, 뭐야. 아, 바이바이. 아, 이거 공포 맞아? 나 너무 지금 울컥한데? 나 너무 가슴 아픈데? 뭐야, 뭐야, 뭐야. 어? Dog? 큰 개가 있다고? 아, 그냥 견이구나 저거. 대자가 아니라 견이구나. <laughs> 개를 조심하라고 써져 있네요. 근데 쇠사슬이네? 어? 나 왜 하늘로 가? 뭐야? 왜 이래?
잠들었어 갑자기. 귀여워. 어? 뭐야? 어? 갑자기 남자? 아, 아까 그 사람이야? 잠깐 환상 속에 나왔던? 설마 주인인가? 아, 그러면 게임 도입부에 있었던 곳은 지옥이야 설마? 풍경이 뭔가 그랬는데? 어? 내 집. 다다이마 다녀왔습니다. 야, 어떻게 돼가? 아, 귤 귀여운 것 봐. 부모님의 집이라서 좋다고? 부모님의 집이라서 좋다는 건가? 신칸센은 붐볐냐고? 아, 좌석을 예약해놔서 괜찮았다고? 오랜만에 본가에 온 상황이네요. 부모님의 집. 혼자 자취를 하다가 신칸센을 타고 이렇게 뭔가 고향집에 온, 내 본가를 온 상황이네. 오케이. 아, 그래? 좋아. 잘했네. 어우, 잘했어. 어? 포키, 방금 그 강아지 아니야? 안녕 포키, 나 왔어. 아, 집에 왔을 때 아직도 포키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진대. 아, 오늘은 오이건 데이? 저게 무슨 말이지? 포키가 집에 있을지도 모른다고? 오이건이 뭐야? 오히간? 아무튼 뭔진 모르겠지만 뭐가 있어서 포키가 집에 있는 것만 같대. 이거 뭐가 진짜라는 거야? 이거 무슨 말이야? 아무튼 어? 포키의 아카우크 모치를 먹었어? 어? 누가 먹었지? 뭐라고? 당신 말고 먹을 사람이 누가 있어? 당신은 진짜 어리다 어려. 그냥 제 마음대로 번역하는 거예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제 마음대로 번역한 거예요. 맞겠지 뭐. <laughs> 아, 귀여워. <gasps> 집에서 이렇게 자는 거야? 아, 나 지금 가슴이 너무 아, 그 노란 머리 그분인가 보다. 저 사람이. 아, 이렇게 끝이야? <gasps> 실존 인물이네요. 진짜 강아지네. 어.
아, 어떡해. 아, 너무 슬프다. 아, 이거 그 느낌이다. 자기의 강아지를 기리는 좀 그런 기념비적인 게임이네요. 그쵸? 난 이제 갈게 하면서 그동안 고마웠어 하면서 이제 인사하러 오는 강아지. 어, 뭐야. 어? 그 소녀다. 아, 이렇게 끝난 거야? See you. 아, 너무 감동이다. 우리 나중에 또 봐. 뭐 그렇게 한 거네. 네, 이렇게 끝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게임 제작자분의 강아지를 좀 기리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기념비적인 게임이었던 것 같고 정말 감동적인 스토리인 것 같고요. 재밌게 잘한 것 같습니다. 감상한 것 같습니다. 플레이를 했다기보단 감상을 잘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끝인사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해본 게임은 이은날 시리즈의 신작인 포키의 대모험 해봤고요. 굉장히 짧고 감동적인 스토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재밌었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네, 다들 안녕.